오늘 본문의 말씀은요, 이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잠재력과 가능성을 소개했지만 세관에 앉아있고 범죄의 소굴 속에 묻혀있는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여, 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마태는요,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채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 가능성을 사장시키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에요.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고 만나면 우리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됩니다. 그래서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어요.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우리가 이렇게 주를 만나면 우린 내가 만난 예수를 내 친구들에게, 이웃에게 전하고 소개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마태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또 우리가 잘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주님은요, 사람을 외모로 폐쇄적으로 보지 않고 그 중심을 보십니다. 우리는 사람을 볼 때 항상 그 미래적인 차원에서 봐야 됩니다. 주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. 하늘나라 그 거룩한 보좌를 버리고 연약한 인간의 육체를 입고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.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문 밖에 그냥 서서 내버려두지 말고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.